오늘 주시는 말씀은 시편 78편 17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의 귀하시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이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로다.
그러나 그가 위에 궁창을 명령하시며 하늘 문을 여시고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주시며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사람이 힘센 자의 떡을 먹었으며 그가 음식을 그들에게 충족히 주셨도다.
그가 동풍을 하늘에서 일게 하시며 그의 황금으로 남풍을 인도하시고,
먼지처럼 많은 고기를 비같이 내리시고 나는 새를 바다의 모래같이 내리셨도다.
그가 그것들을 그들의 진중에 떨어지게 하사 그들의 거처에 부으셨고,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에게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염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러뜨리셨도다. 아멘. 할렐루야. 자, 여러분들이 자녀를 키워보시니까 아이들이 말을 잘 안 듣나요? 말을 잘 안 듣나요? 네, 말을 잘 안 듣죠. 자, 말 잘 듣는 아이들에 대해서 간혹 전설 속에서 들을 때가 있기는 한데 그건 정말 기적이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인 것 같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아이들은 말을 잘 안 듣습니다. 아마 저도 어렸을 적에 그랬을 것 같아요. 혼난다고 해도 안 듣고, 야, 맛있는 거 줄 테니까 좀 들어라 그래도 안 듣고, 방법이 없을 때 부모는 머리를 굴리기도 합니다. 아, 초등학생이 이런 걸 할 수 있을까? 아, 못할 거야. 이렇게 말하면 오기가 발동하는 아이들은 그렇게 말 안 듣다가도 보란 듯이 그걸 해내고야 맙니다. 하지만 머리가 깨어가면서 자기가 속았다는 것을 알고 부모가 자기를 그런 오기발동 기법으로 조종할 수 있었다는 것에 모욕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불쾌해하죠. 아이들이 이러할진대 어른들에게 그렇게 했다가는 더한 모욕감을 느끼게 될 겁니다. 아니, 감히 나를 뭐로 보고 이렇게 대하나 이런 생각을 하겠죠. 자, 그래서 이런 기법은 어른들에게는 잘 쓰지 않습니다. 만약 쓴다면 내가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 해도 무방하겠죠. 아니면 고도의 사기 전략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도 모르고 사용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룻강아지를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런 것을 하실 수 있을까? 자기에게 묻는 게 아니고요. 에이, 하나님 이런 거 하실 수 있겠어? 이렇게 감히 하나님을 시험하는 사람들이 나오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 시편 78편 말씀은 공동체를 향해서 교훈을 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공동체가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과거의 잘못을 반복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과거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는 것, 그것은 어떤 내용이고 또 과거 이스라엘이 잘못했던 것은 어떤 것일까요? 자, 과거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던 것은 출애굽 구원 사건을 가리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기근으로 괴로울 때에 하나님은 요셉을 애굽에 미리 준비시키셔서 애굽의 국무총리로 삼으시고 애굽이 기근을 잘 대비할 수 있도록 하셔서 살 길을 열어놓으시고 이 야곱의 가문을 애굽으로 이주시키셨습니다. 하지만 요셉을 모르는 바로가 일어나서 야곱의 후손을 핍박하죠. 자, 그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모세를 준비시키시고 모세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애굽에서 건져내셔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자, 출애굽 구원의 우여곡절 이 긴 이야기 가운데서 특별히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바로 앞에 있는 12절부터 16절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기억해야 했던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12절부터 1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들에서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으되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으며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나. 아멘.
자, 오늘 12절 말씀은 애굽에 내린 10가지 재앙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마지막 장자의 죽음에 대한 재앙이 있었죠. 애굽의 장자들은 죽었지만 이스라엘의 장자는 살았습니다. 은혜이고 구원이죠. 13절은 홍해를 가르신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은 마른 땅을 건넜지만 애굽의 군대들은 수장당했습니다. 역시 이스라엘의 구원입니다. 14절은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것을 말씀하고, 또 15절은 출애굽기 17장에서 반석에서 물이 터지게 하셔서 이스라엘로 마시게 하셨던 것을 말하고요. 16절은 민수기 20장에서 반석에서 물을 내셔서 마시게 하신 일을 말합니다. 모두 하나님의 은혜의 구원입니다. 자, 시편 기자는 짧게 이 몇 가지 사건을 언급하면서 잊어서는 안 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이것을 기억한다면 감히 하나님께 범죄할 수 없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어려운 걸 해내고 말아요. 오늘 말씀이 바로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기 전에 먼저 지난주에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상기할 필요가 있겠어요. 지난주에는 시편 145편 말씀을 통해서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어떠함을 찬송하고 있고 또 인생들이, 사람들이 그것을 알기를 원한다라고 말했어요. 그 세 번째가 하나님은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이라는 거였어요. 하나님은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니 그분을 찬송하고 인생들아 그분을 알아라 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그 먹을 것은 단지 메뉴를 고르는 것에 대한 문제가 아니고요. 좀 더 맛있는 것을 주시는 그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라고 했어요. 생명을 주시는 것과 관련되어 있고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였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주님만을 앙망하고 그 목을 빼고 주님만을 기다려야 된다라는 것이었죠. 오늘 살펴볼 이스라엘의 범죄는 바로 이 내용과 관련이 있어요. 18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아멘. 자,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해요. 마음속으로 하나님을 시험하면서 입맛대로 먹을 것을 요구하였다. 입맛대로 먹을 것을 요구하였다. 하나님을 시험하면서요. 자, 요즘 군대가 많이 좋아졌다고 하죠. 우리 자식들이 나라를 위해서 인생의 일부를 바치는 아주 숭고한 일이기 때문에 군대는 계속 좋아져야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군대에도 치맛바람이 분다고 해요.
부대 안의 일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많이 공개되고 있다 보니까 마치 어린이집에 자녀들을 보낸 부모 마냥 요구하는 것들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걱정하기를 군대에 보낸 것인지 캠프에 보낸 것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헷갈릴 정도라고 합니다. 자, 지금 이스라엘이 그렇다는 겁니다. 목을 빼고 제발 살려주세요 라고 해서 구원하고 계시는데 숙소가 5성급 호텔이 아니라는 둥, 식사가 너무 형편없다는 둥, 나는 입맛 까다로운데 이게 뭐냐는 둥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19절부터 20절, 19절, 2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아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건 두 가지 측면에서 범죄입니다. 첫 번째는 보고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범죄. 두 번째는 구할 것이면 주인 되시는 주님에게, 하나님께 구하면 되는데 하나님을 모욕하고 시험하는 범죄입니다. 자, 의심처럼 사람을 피곤하게 하는 것이 없습니다. 첫째는 말을 믿어주지 않기 때문이고요. 둘째는 두 눈으로 봤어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을 믿어주지 않는 것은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증거를 보고도 증거가 조작된 것 아니냐며 믿지 않는 것은 방법이 없죠. 자, 그러니 의부증, 의처증 같은 것은 사람의 피를 말리는 일입니다. 자, 여기가 광야인데 식탁을 차려내실 수 있겠느냐라고 물을 때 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을 믿지 않는 것은 뭐 어쩔 수 없어요. 뭐 그럴 수 있다고 치자고요. 자, 그런데 반석에서 물을 내신 것을 보고도 떡과 고기를 주실 수 있겠냐? 반문하는 것은 두 눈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도 믿지 못하는 불신앙과 의심입니다. 의심처럼 사람을 피곤하게 하는 것이 없는 것처럼 의심처럼 하나님을 피곤하게 하는 것도 없을 거예요. 자, 그러니 이것이 범죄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의심병 환자 아닌가요? 하나님께서 아무리 뭐라고 말씀하셔도 도무지 믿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아무리 증거를 보여주셔도 의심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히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 가지고서 늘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여기 나와서 이렇게 예배하는 것을 우리는 신앙생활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믿음생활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도의 이름으로 신앙생활이 아니라 의심생활하고 있다면, 불신생활하고 있다면 성도의 이름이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이 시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입니까? 의심생활입니까? 믿음생활입니까? 불신생활입니까? 바라기는 모두가 이 신앙생활, 믿음생활 선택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남자들은 때로는 오기가 발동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직장의 상사가 그런 점을 이용해서 그를 좀 어떻게 사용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죠. 아무개 씨는 이런 거 할 수 있으려나? 어렵지? 이렇게 하면 아니라고 할 수 있다고 경쟁에 뛰어들기도 하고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달려듭니다. 어린아이들을 다루듯이 남자들을 다룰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보면 이것은 사람을 다루는 지혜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 대상이 어디까지나 사람일 때, 자신보다 아래에 있을 때 용서되는 기법입니다. 윗사람을 조종하는 수단으로 사용하면 잘못했다가는 칼바람이 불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그렇게 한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자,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이 그 또 어려운 일을 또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겠어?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겠어? 하나님께서 떡도 주시고 고기도 주실 수 있겠어? 하나님을 이용해 먹으려고 들으시라는 듯이, 하나님 들으시라는 듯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죄악이죠. 하나님을 모욕하는 행위입니다. 잘 차려진 식탁이 필요하고 떡과 고기가 필요할 때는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떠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보고 시험하는 것은 신앙이 아니지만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믿음의 행위예요. 우리가 성도라고 하면서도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시험하고 떠보기만 한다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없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 책망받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두 눈으로 보았다면 하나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 구원 역사를 통해서 오직 소망이 주님께 있음을 보았기 때문에 우리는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소망 되시는 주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시고 또 응답하시는 것을 즐겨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보고 시험하는 말을 안 들으셨으면 모르겠는데 귀가 밝으신 하나님께서 이런 말들을 들으셨어요. 21절, 22절 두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로다. 아멘.
자, 여호와께서 듣고 들으셨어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어떠셨대요? 불같이 노하셨고 진노가 불타올랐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이 보실 때 이스라엘이 죽겠어요? 죽겠어요? 하나님이 불같이 노하시고 진노가 불타올랐다고 한다면 이스라엘은 죽은 거죠. 제가 불같이 화가 나고 진노가 불타오르면 저를 그렇게 만든 사람은 살아남기 힘들 거예요. 죽은 목숨이라고 하죠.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모르긴 몰라도 이스라엘도 반은 죽었다라고 보는 것이 맞을 거예요. 자, 그런데 뜻밖의 말씀들이 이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진노하고 계시는데, 분노하고 계시는데 이어지는 말씀은 좀 이상합니다. 23절부터 29절 말씀, 좀 긴 말씀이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가 위에 궁창을 명령하시며 하늘 문을 여시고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사람이 힘센 자의 떡을 먹었으며 그가 음식을 그들에게 충족히 주셨도다. 그가 동풍을 하늘에서 일게 하시며 그의 권능으로 남풍을 인도하시고 먼지처럼 많은 고기를 비같이 내리시고 나는 새를 바다의 모래같이 내리셨도다. 그가 그것들을 그들의 진중에 떨어지게 하사 그들의 거처에 두르셨으므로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먹을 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쏟아 부으시는 거예요. 하늘에서 음식이 비처럼 내립니다. 마음껏 먹고 배부르게 하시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넉넉히 주셨습니다. 역시 하나님은 인간의 생각을 넘어서시는 분이에요. 나라면 그랬을 텐데 하나님을 모욕하는 인간을 손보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감정을 해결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것이 우선이었기에 그들이 시험하는 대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 말씀을 보니 우리가 기도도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고 예배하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죄악을 저질렀는데도 이렇게 우리가 더럽고 추악한데도 내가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잘하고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로 덮으시기 때문이었던 것이죠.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우리는 인간은 그렇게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은 놀라운 반전을 이뤄내시는 분이시죠. 사람은 은혜를 원수로 갚는데 하나님은 원수마저 사랑하시고 죄악을 십자가의 은혜로 덮으십니다. 이것을 깨달았으니 지금이라도 믿음 안에서 바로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을까요? 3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에.
아멘. 자, 그러나로 시작하고 있죠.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들이 욕심을 버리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새 번역에서는 그러나 먹을 것이 아직도 입속에 있는데도 그들은 더 먹으려는 욕망을 버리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 하나님만을 목을 빼고 의지해야 한다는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 이것은 더 맛있는 것, 나를 더 살찌울 수 있는 것, 그런 것이 아니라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은 더 많은 것에 혈안이 돼서 하나님도 내 욕심을 충족하는 수단으로 전락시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삶이 아니라 욕심을 따라 사는 삶입니다. 일견 주님 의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주인이신 인생이 아니라 자기 배가 주인인 인생을 사는 것이죠. 내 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진노 중에도 오냐 오냐 하셨지만 오냐 오냐 하는 것이 사랑이 아닐 때가 있죠. 그들을 치시는 것이 오히려 사랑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실 수가 없으셨어요. 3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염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러뜨리셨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과거 이스라엘의 잘못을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한 줄로 믿습니다. 다만 우리의 잘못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해서는 안 되겠죠. 어제의 잘못을 깨달았다면 오늘 돌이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역사의 교훈을 통해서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가 우리를 집어삼키는 것이 아니라 더 먹으려는 우리의 욕망이 우리를 집어삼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보며 그것을 늘 기억하며 주님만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한 사랑으로 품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는데도 그것을 망각하고 어제나 오늘이나 죄악 가운데 있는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시험할 때조차 저희를 사랑하셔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고 은혜로 충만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은혜가 필요할 때 주님을 의심하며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신뢰하며 의지하는 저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성도의 이름에 합당하게 믿음으로 서는 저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